갑작스러운 공포 요소 포함.
얼마 전에 네 명의 영웅들이 정켄슈타인 박사를 처치하고 성주를 구해냈다. 오늘 밤 보름달 아래에 비친 거리를 활보하는 좀닉들 사이에서 다른 네 명의 영웅들이 새로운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어. 바로 신부의 분노였지.
열쇠가 없으면 성에 들어갈 수 없겠는데.
열쇠는 주변 어딘가에 있는 걸로 보여요.
아, 씨발!
돌풍 속에서 추악한 밴시가 영웅의 손에서
<laughs> 존나 놀랬네, 진짜로.
얼씬도 하지 마. 뭔가 와요. 위에서!
성막 저 높은 곳에서 가보들은 자신의 감옥을 부서뜨리고 영웅들을 향해 달려들었지. 지하 감옥 깊숙한 곳에서 영웅들은 마리오네티의 기묘한 시선에 사로잡히고 말았어.
누가 봐도 수상한데, 이거? 아, 씨발!
우리 꿈꾸고 있는 건가요? 꿈이라기보단 악몽인데?
장난처럼 수왕사는 자신이 파괴하려던 성문을 굳게 지키고 있어.
아, 드디어 도착했네. 내 집사가 너희를 안내해줄 거야.
놈에게서 떨어져! 고되게 당하기 싫으면!
私が守る. 여기 한 놈 있어요.
제발 도움이 필요하네.
어?
성주의 목소리야. 움직여!
저쪽이에요.
아련실 안에서 수술대에 묶인 성주를 보았지. 그는 정켄슈타인의 신분에 구속되어 있었어.
쓰러진
쉽게 망치게 둘 순 없지. 운명.
정켄슈타인의 신무는 네 명의 용감한 영웅들에 의해 자신의 창조자와 같은 최후를 맞이했지. 성주는 목숨을 부지했고 아들로스 보른에는 안식이 찾아왔다네. 한동안은.